재현상!
설마 이쪽으로.
야, 빨리 나와!
현수요. 네, 원래 <laughs> 소리를 많이 지르고요. 근데 그게 투덜투덜이지만 김현수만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는 선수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재현상! 나 한참 쳤어! 뭐? 아니, 시작을 아까 했는데 네가 늦게 나온 거야.
무슨 소리예요? 삼십 분 시작인데.
코치님이 시작 아까 했어. 아니, 선배가 얘기하면 예, 알겠습니다 해.
아무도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아이씨, 늦게 나와놓고서. 씨.
나와주십시오.
아니, 씨.
제가, 제가 오 분 치겠습니다. 제가 오 분 칠게요. 아니야, 아니야. 돌면서 치면서 여기는 못 풀게 하고. 어, 어, 다 못 떠, 이거.
제가 제 팀을 볼 때 항상 불안해요. 사, 오 선발만 불안한 게 아니라 일, 이, 삼, 사, 오 다 불안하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불안하고 다 불안합니다. 근데 그건 누구나 갖는 현장의 심정이고요. 또 그러면서 만들어가고 또 만들어내야 되고 만들 수 있고 그게 저희 역할이죠. 감독님이나 저나. 그래서 또 젊은 선수들은 기회를 주면 하면서 실력이 느는 게 보여요.